네, 여러분께서는 스마트 라디오 함께 하고 계십니다. 금요일마다 저희에게 돈을 버는 방법, 그리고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을 세이브하는 방법, 참 요즘 같은 때 가장 필요로 하는 <laughs> 그런 지식들이 아닌가, 스마트한 정보가 아닌가 싶은데요. 자, 오늘도 심플터치의 박정흠 대표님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에도 저희가 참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네.
네, 저희가 뭐 홈페이지도 만들어서 정말 처음에 이 셀 폰을 이용해서 돈을 세이브한 것부터 시작을 해서 홈페이지까지 만드는 것 제작도 얘기를 해봤고요.
<laughs> 네.
그래서 오천 불에서 이제 만 불까지 버는 방법까지 저희가 이야기가 됐었어요, 사장님.
네.
자, 그럼 또 많은 분들이 오늘 이 순서를 기다리실 것 같은데, 아, 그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서 또 돈을 더 벌죠? <laughs>
네. 어, 어떻게 아셨는지 저희 쪽으로 전화 오신 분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laughs> 전화번호도 제가 소개 안 해드리는데.
네, 분명히 안 하셨는데 저희 쪽에서 뭐, 들- 어떻게 알으셨는지 바로 그런 분들이 돈을 더 버실겠죠.
예. 네. 음, 빨리빨리 움직이신 분이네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
돈 버는 법은 되게 쉽대요. 다 쉽다고 쉽다고 하는데 왜 돈을 못 버냐면은 머리로는 누구나 다 해요.
네. 음.
그러니까 계획은 많으세요.
음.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공과 실패의 차이는 어떻게 실천하느냐.
아. 음.
분명히 모든 분들은 머릿속은 계획은 많으세요.
네.
그거를 실행하시는 분이 없으셔서 그래요.
아. 근데 그게 참 마음에 와닿는 이야기입니다. 사실은요. 그게 아무 아이디어는 다 누구나 가질 수가 있는데 실천 안 하면 그냥 아이디어에서 끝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예를 든다면 어떤 분들은 다이어트 하는 방법, 뭐 도박을 끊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있고요.
음. 네.
저번에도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어떤 분 한 분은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어, 저의 말처럼 진짜인지 안 진짜인지 나인나인 센터를 가보셨나 봐요.
네.
거기서 향수를 발견해서 그거를 이베이에서 찾아봤더니 십일 불 삼십 전에 판다고.
네. 오.
그래서 본인은 구 불 구십구 전에 판다고 하시더라고요.
와, 진짜 사장님이 말씀하신 거 그대 박 대표님 말씀하신 거 그대로 하셨네요.
팔렸대요. 네.
그냥 구십구 전에 샀다고 해서 이걸 뭐 오 불에 판 것도 아니고 시중에서 거래되고 있는 가격보다 조금만 더 낮춰서 파셨는데 마진율은 뭐 열 배 장사하신 거지 않습니까, 사실?
네. 실제로는 아니에요. 열 배가 아닌 게 이베이 같은 경우 나중에 구체적으로 말하면 삼십 퍼센트가 빠지시니까
아, 그렇죠. 그쵸. 거기 또 수수료를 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칠, 일곱 배 장사는 한 거죠.
그렇죠. 그래도 칠 불이 남으신 거니까.
그렇죠.
야, 그 짜릿하셨겠는데요.
네. 그러니까 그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괜히 무슨 도박을 한다든지 뭐 그거보다는 더, 더 괜찮은 승부다.
네. 음.
왜냐하면 남들이 갖고 있는 거 내가 분명히 이길 수 있는 확률로 베팅을 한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확실한 사실 베팅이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일 불에 산 거 확실하고 그게 현재 시중 가격이 이베이에서 가격을 알아보고 그게 몇 배 남는 거 확실히 눈에 보인 뒤에 베팅을 하라.
음, 음.
이게 바로 돈 버는 법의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혹시라도 지난번 저희가 오늘 네 번째 시간이 되는데 저희 지난 시간에 못 들으셨던 분들에서 잠시 조금 summarize 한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었지만 그 중에 하나로서 저희가 그 ninety-nine 센츠를 가면 정품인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좋은 제품들, 그러니까 시중에서 정말 훨씬 더 비싸게 팔리는 제품들을 정품을 구십구 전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고 그 제품을 어, 미국에서 뭐 이베이라든지 혹은 또 한국으로도 잘만 하면 팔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 나눴고 그거에 대한 제가 follow-up을 말씀해 주신 건데, 아, 이렇게 또 실천하신 분들이 계시다니까 사실 저도 생각만 하고 못하고 있었거든요. 어, 저는 돈을 못 벌 건가 봅니다. <laughs> 네.
지금부터 하시면 되고, 진짜 그분께서도 저희한테 저희 전화번호까지 진짜 어떻게 아셨는지 그렇다고 어, 해보셨다라고 하시면서 저하고 직접 연락은 된 건 아닌데요.
음, 네. 네.
그렇다고 저희 직원 담당 직원들한테 말씀하셔서 그걸 저한테 메모로 남겨서 제가 알고 된 겁니다.
네. 네. <laughs> 그렇군요. 자, 이런 여러 가지 참 돈 버는 방법에 돈 버는 정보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박 대표님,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눠보는 게 좋을까요?
이제 그 전에 기억하신 분들은 들으셨던 분들한테는 앞에 내용을 안 말씀드려도 되니까 말씀 안 드리고요.
네. 네네.
다음 시간대나 한번 다시 한번 앞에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청취를 올려야죠. <laughs>
<laughs> 다음 시간 금요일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 준비된 이야기입니다.
네. 오늘 이제는 만 불까지 버는 걸 이야기했습니다.
네.
이제 만 불에서 벌시면 오만 불, 십만 불이 됩니다.
네.
이게 돈이라는 게 일에서 이, 이에서 사, 사에서 팔 이런 식으로 기하급수적으로 올리게 되는데요.
네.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일에서 이 벌고 이에서 사 벌고 사에서 팔을 벌 때쯤에 한 일을 쓰면 어떨까, 일을 쓰면 어떨까 돈을 쓰게 되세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성공이 크게 빨리 되지 않으신 거예요.
아, 늘어날 수는 있으나 중간에 자꾸 lose하는 머니도 있고 쓰게 되는 돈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어떤 분들이 저희가 성공을 하고 계셨던 분들 중에 어, 중간에서 스탑 되시니까 성공을 못 하시는 분들을 좀 뵀어요.
네. 네.
저는 그런 분들 많이 뵈서서 그런지 그분들이 문제가 오늘 만약에 만 불, 이만 불 벌었다 이겁니다.
네. 네.
한 달에 만 불, 이만 불 버니까 아, 자동차 하나 사야지, 뭐 집 하나 사야지.
음. 음.
그러면 payment 하나 더 늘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면은 그 이상을 못 가시는 거예요.
네.
그러다가 경기가 조금만 하강일 때도 그분들이 그걸 메꾸다가 어, 그 비즈니스가 무너지게 되시는 거죠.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실은 돈이 어느 정도 모였다고 해서 아직은 섣불리 움직일 때는 아니네요. 네.
그렇죠.
본인이 보은데 한 오 퍼센트, 삼 퍼센트만 쓰셔야 되는데 그 이상, 그러니까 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아, 오늘 만 불 벌었으니까 내일 만 불 벌 거니까 오늘 삼천 불 쓴다.
음, 음, 음,
뭐 맞는 말이겠죠. 즐길 수는 있겠죠.
네.
그런데 나중에 오만 불, 십만 불을 못 본다는 거죠.
아, 그렇죠. 이게 돈이 언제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게 뭐 만 불을 벌었을 때 오만 불, 사만 불, 뭐 이렇게 더 돈이 늘어났고 벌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건 중간에 쓰시지 마시라는 거죠.
네. 모든 자린고비들 보시면 옛날 어 뭐 이솝 우화든지 뭐 그런 동화 속의 내용 보시면은 거기서 보시면 어 다들 돈들이 가진고비, 그러니까 돈을 안 쓰시는 분들이 돈을 번 거 맞지 않습니까?
네. 음,
<laughs> 네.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솔직히. 네.
그리고 남성분들한테 말씀드리면 뭐 동화 속의 이야기이겠지만 모든 분들이 능력 보면은 공주가 있어요.
음, 네, 네,
왕자가 있고요. 그 왕자 공주를 비교할게요.
네,
왕자는 다 능력 있는 분이고요.
네.
공주는 예쁘시고 그렇죠.
음, 돈이 없고 가난한 집이에요. 네.
그렇죠. <laughs> 그것처럼 왕자분들 되시고 싶으신 분 꼭 들어주시고요.
아, 저는 정말 잘 들어야겠네요. <laughs> 자, 어떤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까요?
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만 불에서 이제 삼만 불, 오만 불 버는 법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그때는 분명히 그때부터 삼백 불짜리 최하선에 있는 웹사이트를 만드십시오라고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거는 틀을 있는 걸 사시면 돼요.
네,
틀 있는 걸 사서 우선은 자기 회사가 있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이베이든 어디든 물건을 올리실 때 많은 양을 못 올리게 해요, 처음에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양이라는 걸 제한을 둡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양을 다른 사이트, 본인 갖고 있는 사이트에 미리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네,
그리고 아까 돈 모아놓으신 것 같다. 약간의 인벤토리.
음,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한 일주일 정도의 분량의 인벤토리를 사고 계셔야 돼요, 이제는.
네네네.
그전에는 돈만 갖고 계셔서 오늘 한 개를 오다 받으면 한 개를 갖다 오시면 됐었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는 인벤토리를 조금은 갖고 계셔야 됩니다.
음,
그 중에 인벤토리라는 게 뭐가 있느냐면요. 가격이 바로 오를 만한 인벤토리가 되게 많습니다.
음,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들, 뭐 이름 있는 물건들이 이제 시중에 많이 돌게 돼요.
네, 네,
진짜들이. 근데 그것들이 셀 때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네,
특히 아, 요즘 많이 하고 계신 것들 중에 하나가 한국으로 물건을 파시거나 중국으로 물건 파신 분이 많이 짭짤하게 계신데요.
네네,
그 중에 하나를 예를 들게요.
네,
여러분들 중에 산모들을 쓰시는 분유 같은 게 있습니다.
네,
근데 그 분유가 시중에 되게 많이 돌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돼요.
네,
마켓에서 팔십 불, 구십 불 하나에 파시는 게 시중에서는 삼, 사십 불에 살 수 있습니다.
네. 아, 반값이네요.
그 이유가 위기라는 프로그램, 그러니까 정부에서 나온 걸로 공짜로 받으신 분이 많으세요.
네. 아, 예.
그 분들이 그 분유를 갖고서 필요가 없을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거를 사갖고 파시는 경우가 좀 있으세요.
아, 그런 또 <laughs> 이유가 있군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럴 때도 이제 여러분이 좀 나서신다는 게 그런 것들 삼사십 불에 사서 그게 아까 팔십 불짜리라면 한국에서는 백이십 불, 중국에서는 백팔십 불 정도까지 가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참 대단합니다. 네.
네. 그런데 문제가 있네요.
네,
그걸 예를 들어 그런 분들 중에서 실패하신 걸 미리 말씀드릴게요.
네, 네,
실패하는 이유를 하나 두 개씩 파는 경우는 합법이 됩니다.
네.
대량으로는 불법이 되기 전에 물건이 압수가 돼요.
아, 진짜요.
거기서 이제 문제에서 제가 만 불에서 삼만 불, 오만 불 벌 때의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아까 말처럼 무슨 무슨 옷을 도매에서 사서, 그러니까는 무슨 무슨 아울렛에서 세일 친다고 사셨잖아요.
네, 네네,
한두 장 보내시는 거는 아무 이상 없이 통관이 되는데 같은 분한테 다섯 장 이상을 보내실 때는 그때는 물건이 막힙니다.
네. 아, 그런 것도 참 미리 준비는 해야 되겠네요. 네네.
그래서 아까 오만 불까지 버는 거 이런 걸로 오만 불까지는 버세요.
네.
아까 그런 아이디어 어, 보니까는 뭐 어떤 어떤 여, 여성분들 사이트를 가서 그런 거 판다고 나와 있는 걸 타서 한국이나 중국으로 팔고 그래서 되는데 그분 같은 분한테 대여섯 개 이상을 팔면은 그게 중간에서 걸려서 그 물건이 날아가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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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다 기록에 남는 거잖아요. 결국 한국으로 보낼 때.
그쵸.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여러분께서 좀 미리 아시고 조심하셔야지. 안 그러면 물건도 날리시고 돈도 <laughs> 날리시고.
그렇죠.
음.
걸리는 게 미국에서 걸리는 건 아닙니다. 그 나라에서 걸려요.
아, 여기서 보내는 건 상관이 없지만 그 나라에서 압수가 되는군요.
네. 왜냐하면 같은 분이 여러 개 샀다.
음,
어떤 분 케이스가 있냐면은 어, 한국에 계신 분도 실수하신 거예요.
네,
이 이야기는 컬렉션 심플, 그러니까 저희 채권 추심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네네,
아까 그런 식으로 돈을 버신 분이 어, 한국에다가 그런 것들을 좀 보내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한국에 계신 분이 어 싸게 준다.
음, 음, 음.
뭐 진품이다.
네네,
그러니까 어, 이분 괜찮다고 해서 한 삼만 칠천 불어치를 오더를 하셨네요.
네네.
그런데 그분들이 그러니까 처음 하신다 그런 걸 모르시고 그게 잡혀가지고 물건이 서로 싸우시는 케이스가 있었어요.
아, 그렇죠. 서로 자기 탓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시겠죠.
그렇죠.
아, 그렇군요. 와, 근데 진짜 너무 이렇게 좀 뭔가 사인이 보이고 잘 됐다고 해서 한 번에 너무 아무런 정보 없이 한 번에 너무 크게 움직이시는 거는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정보가 가장 중요하네요. 어떻게 보면 이런 노하우와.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처럼 뭐 몇만 불, 저도 그러면 그걸 계속 해야 되는데 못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아까 말처럼 그런 아이디어 있는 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씩은 하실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그 정도 돈을 버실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다.
네, 네, 네,
이유는 대량으로 보내거나 하면은 물건에 그렇게 걸리거나 뺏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아닌 걸로 맞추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더 버시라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네,
어차피 저는 그걸 하면은 어차피 물건 뺏기니까.
음.
<laughs>
자, 오늘은 심플터치의 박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저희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와서 또 오늘 준비한 이야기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행운을 달아드리는 간판.
비즈니스의 얼굴은 바로 간판입니다. 미국 최초로 special 에폭시 채널 글자를 백 퍼센트 자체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행운을 달아드리는 털보 간판은 최고의 품질을 약속드립니다. 노란 건물 뒤로 오시면 넓은 parking lot이 있습니다. 삼이삼 칠삼공 팔오공공, 삼이삼 칠삼공 팔천오백.
행운을 달아드리는 간판. 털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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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판.
털보 간판은 오직 엘에이에만 있습니다.
우아하게, 화려하게, 품격까지 담아 당신의 모임을 최고로 만들어드리는 더원 뱅퀴트홀.
웨딩, 생일 파티, 세미나, 그리고 기업 이벤트까지 더원 뱅큐트홀이 품위를 지켜드립니다.
아로마센터 오 층 이일삼 삼팔칠 칠오칠오.
우리 결혼 캐터링은 어디가 좋을까?
당연히 팔레스 궁전 캐터링이지. 고급스러운 세팅, 친절한 서비스, 앵거스 갈비찜은 정말 잊을 수가 없어.
팔레스 궁전 캐터링은 벌먼과 베니스 이일삼 삼팔삼 팔이팔이.
손님의 소중한 주택을 은행 차압으로부터 합법적으로 막아드립니다.
제이미킴 변호사 이일삼 칠팔팔 삼오팔팔.
여러분의 귀중한 보금자리를 지켜드립니다.
제이미킴 변호사 이일삼 칠팔팔 삼오팔팔.
주택 차압정지 소송 전문 변호사
제이미킴 변호사 이일삼 칠팔팔 삼오팔팔.
파산 신청, 크레딧 교정, 그리고 모든 민사소송도 도와드립니다.
제이미킴 변호사 이일삼 칠팔팔 삼오팔팔 이일삼 칠팔팔 삼오팔팔. 강남역 인근에 위치한 강남역 푸르지오시티 서비스드 레지던스 분양 상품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분양계약 즉시 장기 임대계약을 체결하며 매월 고정적인 수익과 추가 인센티브 조건이 있는 투자 상품입니다. 삼성그룹을 포함한 외국계 기업 등 구십만 명 비즈니스 수요가 몰려있는 핵심 골드라인에 위치하며 호텔 운영 전문업체의 지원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투자가치 일 순위 최고의 선택을 놓치지 마세요. 분양 문의는 팔이이 삼사칠이 구구구구, 팔이이 삼사칠이 구구구구 번입니다.
곰국 끓여놨어. 여행 다녀올게.
아, 인간 수명 백 세 시대. 아내만 믿고 살기엔 인생이 너무 길다. 그래, 스스로 준비하자. 누구랑 의논하지?
제니퍼 한 보험 에이전트.
리빙 베네핏으로 중병, 암, 간병까지 해결하자.
제니퍼 한 보험 에이전트.
다 보장 생명보험으로 백 세 시대 노후를 해결하자.
제니퍼 한 보험 에이전트.
삼이삼 칠구삼 이이삼삼, 삼이삼 칠구삼 이이삼삼, 삼이삼 칠구삼 이이삼삼. 스마트하게 살기 위한 스마트한 정보가 있는 시간, 스마트 라디오.
네, 여러분께서는 스마트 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심플터치의 저희 박 대표님과 함께 돈 버는 이야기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 있는데요. 참 이렇게 귀가 솔깃솔깃한 정보들이 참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얼마 남지 않았지만 오늘 준비한 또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 안녕한 거 또 안녕하다고 그래요. <laughs>
<laughs> 워낙 하신 일이 많으셔가지고요.
네. 하는 게 너무 많네요. 요, 요번에 영화 관련도 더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뭐,
<laughs>
그러니까요. 참 대단하신 분입니다. 하시는 게 명함 한 열 개 정도 이상은 되실 것 같아요.
어, 서른네 개요.
<laughs> 저희 심플터치라는 이제 종합 그룹인데, 자, 아, 오늘 그 준비하신 말씀, 아까 전에 이제 저희가 잘못해서 그런 노하우가 없이 한국으로 보냈을 때에는, 아, 좀 물건이 압수당할 수도 있고, 이런 이야기를 제가 했습니다.
음.
자, 그 다음 준비된 이야기는 뭐가 있을까요?
네, 그렇게 되시면은 아까 그런 것만 주의하시면 돈은 쉽게 버실 거예요.
네.
그러면 삼만 불 정도나 오만 불 정도까지는 이제 유통이 되게끔 돈이 버십니다.
네.
아까 말처럼 물건의 최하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어떤 건 이백 퍼센트 정도의 마진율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네.
그 이유는 아까 말처럼 대량으로는 안 되고 소량으로만 가야 됩니다.
네. 네.
그러다 보면은 아까 삼만에서 오만 정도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면 다들 버십니다.
음.
그건 이제 오만 정도를 갖고 있는 돈 갖고 이제 돈을 버는 걸 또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때는 본인 비즈니스가 실제로 되셔야 돼요.
네. 네.
아까 개인에서 그걸 안 된다는 이유가 대량으로 할 때는 비즈니스 라이센스도 없으신 상태에서 하신 거고, 아까 세금 문제도 있었고, 그런 것들을 조금 세이브하시면서 돈을 버신 거거든요.
음. 네. 그렇죠. 음. 네.
이제는 진짜 비즈니스가 되니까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이 비즈니스를 내셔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때는 가게를 내시는 분은 아직 안 됩니다.
음.
그 정도 있다고. 왜냐하면 인건비나 그걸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그때부터는 아까 사이트부터 다시 바꾸셔야 돼요.
네. 음.
아까 사이트가 뭐 삼백 불짜리가 아니라 그때는 천오백, 이천 불짜리를 갖고 계셔야 됩니다. 최하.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간단하게 이삼백 불짜리로 이렇게 좀 툴이 돼 있는, 프레임이 돼 있는 거 하셨다면, 이젠 비즈니스가 되면서, 어, 좀 몇천 불을 더 돈을 들여서라도 제대로 된 웹사이트를 다시 새롭게 개발을 해야 된다는 말씀인 거죠.
네, 그 이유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그런 사이트가 만들어졌을 때 그게 잘하면 몇억 불짜리가 될 수도 있고요.
네. 네. 음. 네.
그, 그 내용, 아이디어를 갖고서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때는 여러분들께서 여러 개를 지금 해보셨을 거 아닙니까?
네네.
아까 뭐 베이비 분유를 했다든지 뭐 나인나인스토어 물건도 해보고 다 하셨는데 그때는 본인이 좋아하는 게 이제 생기실 거예요.
네. 네.
어떤 분들은 그림, 그림 같은 경우를 여기서 사서 한국으로 보내신 분도 계시고요.
네. 네네.
뭐 아까 그런 아이디어로 뭐 양말을 샀는데 양말도 여기 유명한 브랜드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이제 그 하시는 건 이제 전문점이 되시면 돼요.
음. 음. 네네. 그렇죠.
그 전문점으로 하시게 될 때 거기서부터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전문점을 하면은 이제 전문적으로 팔으셔야 돼요.
네네.
먼저 리스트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상대방 사실 분들의 리스트.
음.
그것들도 어떻게 보면 간단할 수 있습니다.
음.
그때부터는 이제 직원 한 명을 고용하시는 게 나아요.
네.
본인이 못 하실 거예요.
네.
근데 아까 말처럼 돈을 좀 버시니까 직원을 두세 분, 세네 분을 고용하실 때가 있어요.
음. 음.
근데 그러면은 죄송합니다만 일찍 망하십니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세요.
네.
직원 한 분이 집 한 채 값입니다.
아, 네. 와닿는 이야기네요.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네.
어, 정확한 계산이에요.
네.
이유는 이제 집값을 제가 한번 전에 한번 말씀드린 게 있어요.
네.
집을 살 때, 살 때냐 안 살 때냐, 어디서 사야 되냐 마냐에 대해서 물어보신 적이 있었습니다.
네.
한 구 년 전인가요 벌써?
네.
어, 타 방송국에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서 집을 살, 집값이 오른다 떨어진다는 걸 정확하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의 평균 인건비를 더해 보십시오 했어요.
음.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만약 가족이 삼천 불 번다 할게요.
음.
평균 엘에이의 인건비가.
네.
그러면 삼만 육천 불이고요. 일 년이면 십 년이면 삼십육만 불입니다.
네. 네. 네.
집값은 삼십육만 불이 이상이 됐을 경우 사면 안 되고요.
네.
삼십육만 불 이하면 사야 됩니다.
아, 그렇게 계산을 하는군요.
그 룰이 바로 이겁니다.
음.
평범한 사람이, 자기가 평범한 사람이 십 년이라는 기준이 만약에 은행에서 돈을 얻었을 때 이십 년이 이자고요.
네. 네.
십 년이 원금을 갚는 날입니다.
네.
그러면 삼십 년이라는 그 기준을 잡았을 때 돈 한 푼도 못 쓰면서 집값을 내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 가족끼리 다 모았다 해서도 그 이상이 되면 누구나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죠.
음, 그렇죠. 네네.
그 계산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평균 집값을 보고 평균 인건비를 곱하셔서 평균 그거보다 낮다라면 무조건 사십시오.
네. 네. 네.
그건 투자하셔도 됩니다.
네.
그런데 그 이상일 때는 투자하지 마십시오.
네.
그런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직원 한 분을 채용을 해도 거의 집값에 대한 똑같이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 덕택에 그게 집값이니까 한 분 하나, 한 분 쓸 바에나 집 하나 더 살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면 그 홈페이지를 했을 때 직원을 채용할 때도 일단은 한 분 정도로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한 분이죠.
네.
뭐 당장은 파트타임을 쓰시던지 안 되면은 그런 걸 대리를 하는 업체들이 많아요.
음. 네.
이제는 그것도 이제 비즈니스가 저희 회사 계열사에서도 또 그런 게 있는데요.
네. 음.
대리로, 왜냐면 그 사이트에 사진 올리는 거나 그런 걸 대리로 해주는,
음. 아, 대신 그 관리를 해주는 거군요, 사이트를.
그쵸? 그런 것들을 먼저 이용하셔도 돼요.
음, 그것도 괜찮겠네요. 오히려 비용이 더 덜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저희 같은 경우도 중국 인도 지사가 그걸 잘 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왜냐면 여기서 제가 얼굴로 어떻게 보면은 어 심플터치가 어디 있는지 모른다 하시는데 해외에서 많은 이유가 여기 인건비 한 명이면 솔직히 중국에서 세 명, 네 명, 인도에서 열 명, 열다섯 명을 쓰니 여기서 쓰겠습니까?
네. 네. 음. 또 아이티 쪽에 관련된, 인터넷 쪽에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기도 또 이제 고급 자, 인원, 인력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이렇게 가능하지 않나 그런 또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요즘은 아예 화상통신으로서 말도 하고 그래서 <laughs> 그렇게 됩니다.
네. 네.
자, 오늘 저희가 심플터치의 박 대표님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laughs> 항상 시간이 모자라요. <laughs> 준비한 이야기 시작도 못했는데 오늘 저희가 이야기하다 보니까 집값 얘기하다가 <laughs> 지금 결국 오늘 포인트는 집값 계산하는 거 하다가 지금 시간이 다 가버렸습니다. 자, 오늘 그 박 대표님 오늘도 시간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인사를 드려야 될 텐데 다음 주에는 저희가 좀 정확하게 빨리빨리 해가지고 이 돈 버는 법, 저희 오만 불에서 지금 넘어가지 <laughs> 못하고 있는데 요거 한번 좀 집중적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심플터치의 저희 박정흠 대표님 함께 해주셨고요.
<laughs>
자, 매주 금요일마다 일곱 시 반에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자, 심플, 어, 저희, 어, 스마트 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시 전화 말씀 듣고 돌아오겠습니다.